어, 유 터드 미 열리 스타크 있을 예? Yes, a l r e a m a y b e h 25th of d e e 아, 12월 26일까지 한다. 이차 원룸 대퍼센트 올레디. 아, 이 올레디 티처 라이센스? y e 오, 선생님 자격증 이미 따대요 어, 올레디 테나이 네아어야 근데 우리 직원들은 잘 나가는데 내가 못 나가고 있다 지금 아우 지금 발전되고 다 그러고 있는데 나만 지금 태보, 태보되고 있는 느낌이지? 알겠어? 어, 이거 캔시이걸뭐 어, 보여도 되겠다 이거 뭐 그게 있는 게 아니라서 프로페셔널이라고 써있네 여 프로페셔널 티셔라고써있던 거. 이거 뭐 정보가 딱히 있는 건 아니라서 It's a difficult right? Yes, sir. How to get this sir? Finish yeah. study for four And years. And then for Ibiza? Four years study? Yes, sir. Then after that, you apply for exam. Ibiza? Yes, sir. Ah. One day from 6pm to uh, 7pm? y e e s i m 야, Why is it very long? Very, very long. What kind of Ibiza? Uh, multiple choices. Seven times nine. 4 7, 9 509 7, 54 어? Oh, 64 63 63 어? 어, 63아니 무슨 책. 아, 선생님 구금한거물 어떡해? 선생님 한모드리지 한국사참대단한거예요 이거 혹시나 보고 있으신 분들 뭐 선생님 저래 이럴 수 있는데 우리 한국이 유독 그런거라서 네. 네. 그런거는 이해 부탁드리고요 So what kind of your plan to teach? I s u h p o s i r 아 수학인데 수학? 아니 수학이 구구단을 못하면 어떡해 Are you sure? Yes. 수학선생님 수학을 잘해야지 potent 9 3 2트투6 4.16 4.16 4 내가 고등학교 때 수학을 6 고등 수학이면4.16 4 1이4.16 4.16 4.16 4.16 4.16 4.16 4.16 4.16들1 6 4.16 4.16 4.16 4.16 4.16 4.16 4 1 t 4 1 n e 1 6 4.16 4.16 e 1이4.16 4.16 4.16 4 아니, 이런 거 가르쳐주는 거 아니야? 이런 거뭐 미적분, 루트 나오고 막 이런 했는데, 근데? 어, 이거 나라마다 다른가? Can you s h o 여기 하이스쿨에서는 뭘 배울까? 이런 거 가르친대, 이거. You know this one? In Korean? i d e s c h 동계단만 잘하면 돼. 세상에서. 동계단만 잘하면 은 되더라. 살아보니까. 어 so anyway 유튜브에서 하모니 셀러리. 에이 린더스, 메이블린 린스 니키 지원은돈 때문에 선생이 님되는게 아니라 원래 이제 꿈이 선생이었어 가지고. for you not important 러리바유얼 드림미스터 티처 빌보디바. 돈 때문에 이제 하는 건 아니었고 본인의 꿈이 선생이었기 때문에 이 원래 띠 거버먼트 초이스유얼스크디바 any dual experience sir, before to apply in the government. 다. Ah. So you, so you relate so to me? 네 그래서. 자,부터 크레시바 대기부터 머니 비바를 몸습니. 괜찮아요. 요 컨버터 비퍼 하우스 돼요? 비퍼 갖고고 돼 야, 내가 전에 갔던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산대요 거기에서 못 샀는데. 내가 가봤잖아요. 니키네 고향집에 가봤잖아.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데요. 거기 내가 가봤지만 아무것도 음. 없는데. 진짜 슈퍼마켓 찾기도 어려운 곳이고. 유캔 리브돼요나팅인데 그냥 계속 비관슬박이리도고안슬야야말로 진짜 나 혼자 산다야. 그래서 6월 골프랜트가 될. 그야 거기는 진짜 미스펙이다야 존경한다 거긴 진짜 내가 감옥보다 더한 곳이던데 육텐 및 그랜드 마마디가 그랜드 맘마 스테이 라이브 얼라이브가 할머니는 좋아하시겠다 할머니 혼자 계시던데 네. 음. 잠시 우리 미용실 와서 회춘한 거네 제 영상 못 보신 분들 있을 텐데 네디가 잠에 나는 네디네 그게 구양집 갔던 영상 보고 오세요 그거 보신 분들은 진짜 그게 생 오지야 오케이 다 되야 노트고는

내가 니키 때문에 정말 도움받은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너무 고마운 직원 중에 한 명이에요 진짜 내가 그 옛날에 그거 범인 범죄자 직원 잡는 대도큰 일등공신을 했었고 카운터에서 니키가 있어서 내가 진짜 카운터를 맞놓고 있었던 것도 있어요 사실 제일 믿음직스러웠고 그랬던 직원이었었지 아 니키 가 때는 마음이 안 좋을 거 같긴 해좀 아까운 직원이었고 정말 잘했던 직원인데. 좀 많이 아쉽네 근데 본인 꿈을 잃었기 때문에 저는 축하해 주려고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엔디입니다 카운터 직원 니키. 저희 매장에 오고 나서 아주 큰 활동들을 해왔어요. 저한테 도움 되는 일들을 좀 많이 해왔고 실제로 도움도 많이 받았고 특히나 도둑놈 잡는데 큰 일조를 했었죠. 그리고 워낙에 중직하고 성실해서 여태까지 일하면서 단 한마디 내가 뭐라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실수도 하긴 하지만 실수에 비해서 해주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제일 믿고 있던 직원이었고 카운터, 특히나 돈에 만지는 직책이다 보니까 아마 더 그런 것도 있었는데 니키가 예전부터 꿈이 선생님이었어요, 었 사실. 그래서 예전에 니키 소개받았을 때 슈퍼마켓 캐시어로 기본 것도 못 받고 일을 한다고 해서 한뭐 만나보자 해서 만났는데 성실해 보이고 해서 이렇게 채용을 했었죠. 그게 벌써 몇 년이 흘렀습니다. 3년 정도 된것 같은데 그 동안에 고생 많았고 니키가 이제 세부에서 마지막이에요. 정말 가고 싶었던 거 그런 데 한번 좀 물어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키키 유고트 프라빈스. 웨어드 원세고 라스트 인세브 인포로블리아 로아는 나도 안가본 곳인데 여행객들이 좀 많이 가는 곳이기는 한데 난행객들이 많이 트는게은요네 같이 고인체크킹 체킹이 필요해? 오케이 yes, 체킹하고 okay, 마리카 마리카? Yes, 뜻밖인데? 마리카는? 생각도 못했는데 와이 마리카 오케이 <laughs> 아이고야 도착했습니다 와씨 뭘다 오케이 대학 네, 파킹 아 인간 스페셜 파킹. 아 맞, 뛰려 봐 뛰려 뛰려 500원 i 150 per head 세부 살면서 처음 와봤습니다 필리핀 사업가가 그 아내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만든 곳입니다 정부에서 만든 거 아니고 개인 사유지에다가 한 건데 이게 강가 명소가 됐습니다. 한국군대도존종 보이기는 하네요. 좀 돌아보도록 할게요. 아까도 퍼스 임이야 와, 경치 끝내준다 여기. 픽쳐매니픽쳐래 픽처, 니키야. 어, 여기 세부 이제 있을 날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 사진 많이 찍어라. 마리카를왜내고냐했더니 사진 찍으라고. 와, 여기 저녁이 오면 이쁘겠다. 오. 네, 사진기사 제대로 왔네. <laughs> 마리카 작가. 자, 이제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이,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자, 아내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이렇게 신전을 만들었을까요? 예, 시장 같기도 하고 그냥. 네, 사진 찍어라. 한국 사람들도 여기 오니까 만나네. 만들어진 게몇 년도냐면 1938년도입니다. 아내불이 네, 나보다. 나도 이렇게 동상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나중에. 자, 설명서입니다. 읽어보세요, 다들. 알아서. 마리카가 나보고 비키래요 사진 찍는다고. 아, 여기에서 실제로 살았나 보네요. 야, 근데 이렇게 해놓고 살았다고? 여기 무슨 거기 같아요. 청와대가. 여기가 사진장소네. 여기가 입장료가 인당 150 페소인데요. 진짜 볼거 없어요. 이게 다 예쁘게 생긴 건가? 역시 성공한 사람들은 책을 많이 본다니까요. 나도 책 많이 봐야지. 제가 직원들은 안에서 사진 찍고 있고요. 저는 옆에 있으면좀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밖에 나와 있습니다. 진짜 똥지린다는말들어봤죠 <농질인다는> 블레디? 예 e yes, s i r Very nice. Nice? 예, yes, 좋아하네? <농질> Many p i c t u r e Yes, sir. No. Many pictures? <웃음> okay, <웃음> 가자. 야, 여긴 다시는 안올것 같습니다. 한번 오면은 더올 일이 없겠네요. 야, 롤러스케이트를 얼마만에 제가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롤러스케이트 한장 탔을 때가 비디오 가게에 있을 때거든요. 그때 한장 탔던 것 같아요. 그 당시 때 피구 왕통 끼가 유명했을 때라서 우리 직원들은 타봤나? 과연 아무도 없네. 디주 트라이 디스 니카오퍼스 타임이야 니키 포스 오케이 가보자 no, 아 양말 없다고 yeah, 삭스 바이 해 그러면 삭스 바이 하세요 빨리 양말도 팔아야지 장사가 되는 거지 아 센스 없어 너무 안 그래요 여기 여름인 나가다 양말 안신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양말까지 판매를 해야지 센스 없게 진짜 내 앞장서 왜나 자꾸 나내 틀만 조조조 따라다니냐 나도 몰라요 여기 양말 사러 다이소 왔습니다 아무거나 사 빨래 다시 왔습니다 어디 갔어 카운터 뒤 눌러봐 왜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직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저 초록색 옷 입은 사람이 직원이었어요 여기 손님이 오든 말든 아 원문 날랑 쓰리 프리덤 테이킹 as3 your name here 서든 데이 투 데이 오늘 뭐아 사진을 찍어야 돼. 야, 여기 사장님도 빡시다. 사진 찍어서다 올리라고 했나 보다. <laughs> 저는 횡령 경험이 있는 사장 같은데. 하뭐좀 원펄슨? 179. 아. 오늘은 <laughs> 추가 비용 없겠지? 들어갈 때마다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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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을 계속 해 가지고 오늘은 뭐 장비 착용하는데 추가 비용 내지는 않겠죠? 아 사이즈 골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애버 응. 논이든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착용을 다 했습니다. 어 진짜 오랜만에 타 보는데 내 운동 신경은 알아주기 때문에 잘탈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거 가방을 어디다가 맡기냐? 가방 맡기는 사분한도 없나 보여. 자, 한번 타볼게요, 나부터. 야, 마리카도 운전을 타는데? 나도 이거 타봐. 어, 마리카 피겨스케이트 선수 같아. 잘 타네? 마리카? 왜잘 타지? 야, 타봤구만. 이거 비포 올리디. 아, 하우스? 야, 그 하우스에서 탄 거는 안탄 거냐고? 이것도 타본 거지, 어쩐지. 뭔 말이야, 이게 자, 유행하러 왔어요. 자, 우리 니키는 유행하러 오신 것 같아요. 니키야, 워킹하지 말고 러닝 해봐라. 그래, 러닝. 어, 러닝. 자, 마리카, 할머니 좀 모셔. <laughs> 할머니 혼자 유행하시잖아, 지금. 혼자 지기고 있어. 러닝 해봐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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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처럼 여기 센스가 없네 롤러장이면 은 롤러장 갈게 디스코 뮤직이 나와야지 나 여기서 뭔가 발견했어요 지금 아나 진짜 어이가 없네 여기 아 바퀴벌레 차죽어있어 여기 아니 이거 바퀴벌레 죽은 건좀 치우지 요 아, 너무하네 그래 그렇게 좀 같이 끌고 가줘야지 자, 조심해 야, 야 할머니는 몸살 난다 오늘 미키 할머니 몬살난다 <laughs> 디피컬 한발로 타는 거 보여 드릴게요 마리카만날라다니는데 여기 거의 프로급인데 여기에서 야, 지금 우리 몇분 탔지? 15분 탔나? 너무 힘든데 야 이거 운동도 되고 참 좋은 시간이네요 직원들 근력 강화 운동도 되고 어, 자꾸 앞에서 자꾸 꽈쩍 되네. 잘난 차 가는 건가? 마일까잘 타는데. 어, 뒤로 가기. 놀러스케이트 선수 해도 되겠는데? 우리 윤혜, 이 영상 올라갈 때쯤 보고 있을 텐데, 윤혜야, 이거 타고 싶니? 이거 타면 아빠 안 부를 자신 있어? 아빠 계속 부를 거잖아. 우리 윤혜가 아빠 닮아서 스포츠 능력은 좋을 것 같다란 말이죠. 허벅지도 단단하고 튼튼하고. 나중에 한번 와봐야겠네요, 윤혜가 자, 빨랑빨랑 타자. 본전 뽑자 빨리 이제 30분 탔다 마리카는 지친 기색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니키는 지금 너무 힘들어합니다 아 진짜 이거 나이 한살한살 먹을수록 스포츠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나이 먹고 할수 있는 스포츠가 세상에 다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게 뭔지 아세요 골프 자 오케라 세부를 떠나기 전에 이런 경험도 해보고 참 그래도 추억에 남겠죠 이렇게 롱보가 디스타임 오케이 거기 가면 이런 거 없을 거예요. 이거 홈타운 막 원래 나이크 데티바어 아무것도 없지. 펜뉴 아스크림 백다방 백다방 찾았습니다. 이거 딱 헬로 히얼 해본 미스카루? 어아 해? 오 오케이 미스카루 원 캔디 미카오 와 아이스크림 미카오가 오늘의 히어 나 코리아. 여기 한국 아니다 얘 니네 나라야. 왜 자꾸 나한테 주문하게 기다리고 있어. 나 가이드 아니거든. 근데 골라봐, 브래 그래. 오늘 파우메니. 투만 골랐어? 나는 입이 아니니? 이스카료가 왜 이렇게 달아 보이지? 설탕 만만 나는 거 아니겠지 설마. 내가 잘라서 줘야겠다. 내가 먹어. 아이 카메라, 아, 파타이. 이렇게 이가 뭐? 지금도 다 주니까 내가 먹을 게 없네? 아이고야, 피자빵 또 주문했었어? 저만은빵 중에 피자빵을 또 시켰었구나. 안 시킨 줄 알고 내거 나눠줬구만. <laughs> 초콜릿 아이스크림에 초콜릿빵까지. 문 k a y I went to your p r o v 디바? 왜나이 비티 대여봐 어라운드 완라 섭생이야 쇼핑몰도 완라 슈퍼마켓도 완라 본인 사리사리 스톨 에브리띵 완라던데? 8km구나? 하우 툴 리브 대열 이거 모터바이크에 라이딩해야돼 이거 야 슈퍼 가려면 8 k g 로 가야 돼 근데 하기 나 그때 갔을 때도 보면은 진짜 주위에 사리사리 스토어 빼고는 슈퍼마켓이 없었어요. 요 o 트프럽에스열 r 이 v i n c e with your b o y f r i 드좀 깔끔하게 먹어라. 아, 마리카. You get m a r 이뻐 인바이트면 아비고. h <laughs> 어, 나 초대해. <laughs> 갈게요. 심플웨딩 이쪽에 이뻐요 입맛에 틈 아외고 그거 하고 또 베이비 하우미네 베이비 나3리포 하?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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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 4 4 4 4 4 4 4고4 4 4 4 4 4 4 4 4앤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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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니키가 일하는 마지막 날이 됐어요. 투데이 라스트 데인데와츠다 빌링. I'm so sad because this is my last day. 선생님한테 필요한 게아 뭘까? 진짜 어제 밤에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뭘 사주면 좋아할까? 자 골라봐. 야 여기 맞네 이런 거. 어 그거 빤딱빤딱한 거 좋아하는구나. 치, 어 트라이봐. 숙전속결로 고르는데? 사이즈 오케이. Okay? 자, 원래 신발 사면은 도망간다고 하는데 이미 도망갔기 때문에 뭐 굳이 상관 없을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도망가는 직원이라 신발 사줘도 괜찮아요. 자, 그나저나, 우리 니키 집을 가봐서 아는데 완전 산골인데 저 구두 신고 다닐 수 있을래나? 가방 사러 가자. 자, 여기 백화점 아닌데 미용실 오픈했어요. 그, 이거 영업방이 아니에요? 여기도 드라이 해주고 있네? 무슨 공사장 가방 같냐? 김치라고 써있네, 여기. 아니, 이거 가방들이 되게, 되게 촌스러냐 야, 이거 가방 메면 공사장 가야 될것 같아. 니키가 원하는 걸로 골라봐. 오케이? 가방 안에 누가 팬티 넣어놨어, 저기. 에왜 넣어놨지, 저기다가? 와, 인사이드 해보 팬티? 누가 이거 직원이 썼다가 넣었다가 넣어놨네. 진짜 몰래 메고 갔나보다. 이거, 요. 요스... 뭐? 아, 뭐, 씨. 괜찮아, 이스펜시브 바이에. 요 팬티야? 있지, 요 팬티? 아, 노. 왜, 더 사마인. 플라이서 오케라니까 이거 라이크로 like 바이 해라고. 알티켓에서 <laughs> 뭐가구인데이 가방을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뒤로 맬 수도 있어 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오케라. 자, 이정도면는뭐 자, 사진 찍으러 갈게. 사진. 핸드폰에다가 네 사진 붙일 수 있게 평생 잊지 말라고 항상 핸드폰 볼 때마다. 제일 신기한 거. 뭐 새로야 가로로 하지. 러면 네. 야 뭐야 이거. Smile. 너무 짜. 짜짤 짜냐. 식. 스마일. 스마일. 리테이 your photos or press next. a s c e 나왔다. 사진 퀄리티가 진짜 영 세신데. 이렇오보이 아니... 네, Yes, 어싫어냐아나 <목소리도> 하나도 안 맞는데 이거? 니키 네네 13개월만 게요감사합 이미 3년 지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 말하고 싶나요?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당신의 기억력은 무엇인가요? 칼로란디스만아이보트알란바 라시 파이 했다고? 네그로스. 나많이가서 아이유. People how much did e e 0 0 0 0 5 0 0 0 0 아. How many is 2000. Then I bought m concert. 제가 몰랐던 사진이 하나 있는데 니키가 땅을 샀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니키 콘텐츠 했을 때 오마패더를 받았는데 그걸로 저네그로스에 땅을 샀다고 하네요. 닭하고 오리 키우고 있대요. how many chicken and duck? ducks or maybe 19 or 20. how many eggs, p s s e r chicken maybe 30. 30? yes, yeah, sir. Yeah, yeah. 그래도 꽤 많다. 궁금히 야, 근데 우리 직원들 다땅 하나씩 사는데. now yeah, land is the your name? sir, so, i need to process, p s s r 요, have a pig also? ai 인데 요즘 ai 진짜 기핫차게나왔다 Anyway, congratulations your life for the teacher. I hope you'll be happy. And then wedding, and then baby, and also your job. And t h e y get many money, okay? 지금 현재 니키는 매장으로 들어갔는데 케이크를 제가 안 모르게 사왔어요. 마지막에 눈물 한번 터뜨려줄까요? 감동으로? 서프라이즈 케이크 쇼 한번 할까 생각 중입니다.

a good worker here and new journey wow. for it